삼천리자전거 산본점, 군포시에 네 군데가 있는데요.
중앙점인 거예요? 네.
3번점이 있고 3번 중앙점, 3번 역점, 당동점 그렇게 네 군데 있어요. 여기 장애인분들이 휠체어라든지 전동차라든지 그런 걸 끌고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딴 데 자전거 대리점에서 이제 수리를 좀 힘들고 번거롭다 그래서 안 해주고 그런 데가 많이 있어가지고 저한테 가져와서 같이 이제 수리를 하면서 공유를 해보게 되면서 이렇게 이제 자연스럽게 후원하고 그러는 것도 이제 방법도 알고 그래가지고 이제 후원하게 됐어요. 이거는. 제가 좀이라도 도움을 드리면 좋겠다 그래가지고 이제 좀씩 물품으로 자전거라든지 용부품을 이제 처음에는 후원해 줬어요.
네.
그러다가 나중에 이제 개인 후원으로 이제 조금씩 해주고 있습니다.
저는 그게
그냥 뭐 어려우신 분들 좀이나마 도움이 되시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해가지고 하는 거기 때문에 따로 뭐 크게 저 의미를 갖지 않고 있습니다, 지금.
네. 네.
이제 빵꾸 나거나 그러면은 빵꾸 난 걸 그냥 끌고 다 타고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튜브를 못 쓰게 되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빵꾸를 여러 군데 나가지고 한 군데 한 7, 8개씩 때운 적도 있고 막 그래요. 튜브나 그런 게 갖춰놓지 못해가지고. 이렇게 어떤 분들은 바퀴를 본인이 빼가지고 와서 같이 이렇게 빼서 이렇게 옮겨달라 하신 분도 있어요. 예비용으로 가지고 계신 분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바퀴를, 타이어 튜브 껴져 있는 바퀴를 빼가지고 와서 그런 게 껴서 이렇게 해달라 하신 분도 있고, 튜브만 가져와가지고 이렇게 껴달라 하신 분도 있고.
네.
전동휠체어를 끌고 오시면서 부품이나 그런 걸 저희가 갖춰놓지 못해가지고요.
네.
다 수리를 못 해준 적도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부품을 구해 오셔가지고 대신 이렇게 껴달라고, 공유를 받고 껴달라고 그러신 분도 있고요. 그리고 자전거 부속하고 전동휠체어 부속하고 맞지 않아가지고요.
그쵸.
부속을 다 같이 못해가지고 이제 수리를 못 해주는 경우도 있고 그래가지고 이제 그런 게 좀 미안한 게 있고요. 사촌 동생이 좀 장애가 있어요. 그리고 뭐 그것 때문에 그런 건 아니시고 이제 장애를 어려우신 분들이 찾아오시고 그러시니까는 제가 이제 좀이나마 도움이 될까 해서 이렇게 한 거지 뭐 따로 저기 한 건 없어요.
네.
코로나 시기에 뭐 다 어려우신데요. 힘내시고요. 화이팅하기 바랍니다.